아, 네, 안녕하세요. 재고맨입니다. 예. 아, 오늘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졌습니다. 어제 갖고 온 물건 좀 일부를 좀 컨테이너에 좀 내려놓고 파주창고로 가서 어, 샘플을 좀 베트남 좀 보낼 게 있어서 그거 챙겨오고, 그리고 저희 마트 행사 나갈 때 히트 양말 좀 두꺼운 양말 있습니다. 뭐 그런 것들하고 챙겨가지고 어, 사무실로 어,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저희 마트 행사 팀한테 이따가 좀 전달 주고, 그리고 오늘은 좀 말일이어서 어, 결산 보고 할 게 너무 많네요. 그럼 우선 어, 식사동으로 먼저 이동할게요. 아, 네, 이제 컨테이너 창고 왔고요. 어, 어저께 갖고 왔던 것 중에 어, 요거는 조금 놔뒀다가 좀 팔아야 될 것 같아서 어, 여기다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하차는 완료했고 파주로 어, 파주창고로 이동해가지고 좀 챙길 거 챙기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아, 네, 이제 파주창고에서 어, 요 뺄 것들 좀 어, 빼가지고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여기 가져갈 거 한 차 가득 실었습니다. 아, 네, 이제 어, 사무실 들어왔다가 창고에서 가져온 거 정리해서 내리고 이마트 출고할 것들 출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근데 좀 전화가 와가지고 가서 물건 좀 보고 그리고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얘 빼놓고 다 틀립니다. 앵글까지 들고. 네. 얘는 어차피 저희는 이제 소매하는 업체가 아니니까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나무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뭐 바로 보내는 데가 있어요.
그 물건은 잘 확인했고요. 어, 내부적으로 좀 검토한 다음에 금액적 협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저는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서 어, 직원분들 뭐 급여도 좀 보내주고 뭐 내부에서 업무 좀 처리할 것들 좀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로 갈게요. 네, 이제 사무실 들어왔고요. 어, 들어가서 빨리 내부 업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어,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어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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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